릴레이마켓은 한 달간 송파구의 핵심 상권인 잠실역에 개장되어 서울 시민과 송파구민들에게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제품과 서비스를 소개하고 소비자의 반응을 통해 상품을 개선하고자 시도된 실험적 장터입니다. 릴레이 마켓에서의 시민들의 반응과 전문가의 평가를 통해 기업들의 상품과 서비스 개선 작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또한 송파구 사회적 경제장터 송사장 2호점 개장의 신호탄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릴레이마켓 화이팅!
릴레이마켓 화이팅!
릴레이마켓 화이팅! 화이팅!